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박광온 민주당 원내대표가 불체포특권 포기 수용하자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문화일보가 전하고 있고요. 박광온 불체포특권 포기 수용하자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네, 박광온 불체포특권 포기 결의하자, 혁신위 1호 쇄신안을 추인해야 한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것입니다. 네, 박광온 의원들 향해서 불체포특권 내려놓자, 윤리정당을 회복해야 한다 이렇게 외쳤고요. 네, 불체포특권 포기 공식 선언해야 한다, 국민 위한 최소한의 조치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 지금 박광온 원내대표가 그나마 민주당에서 상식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국힘도 그렇고 민주당도 그렇고 불체포 특권에 대해서는 서약을 통해서 내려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부분들은 불체포 특권뿐만 아니라 정당보조금, 선거보조금, 선거보전금 이거 다 포기해야 되고 특활비 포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이 정당개혁과 정치개혁 그리고 이 관료들 개혁을 하지 못하면은 탐관오리 이 정부라는 오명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박광온 원내대표가 불체포특권 포기 공식 선언을 주장하고 나섰는데 민주당 의원총회에서는 철저하게 불체포특권 포기 공식 선언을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것은 특히나 혁신위에서 주장을 한 거죠. 네, 혁신위의 1호 쇄신안이기 때문에 이 혁신위의 1호 쇄신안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대통령 국민소환제를 외쳐야 돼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살 길은 민의를 반영하는 게 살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민주당의 양심 있는 세력들이 있다면 그 양심 있는 세력들은 끊임없이 대통령 국민소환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추진하자. 그리고 특활비, 정당보조금 폐지하자. KBS 수신료 폐지하는 것처럼 우리가 특권을 내려놔야 한다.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주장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국민들의 반드시 그 회초리를 맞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제3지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정당들도 민의를 반영하는 이 탐관오리들의 특권을 내려놓는 그러한 정책으로 일관하지 않으면 국민들에게 지지를 못 받을 것이다. 분명하게 인식을 하길 바랍니다.